무분별하게 거리에 방치된 전동 킥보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앞으로 시민들의 보행을 방해하고 사고 위험이 높은 곳에 주차된 개인형 이동장치에는 과태료를 물리거나 견인 조치될 수도 있습니다. 정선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이 급증하면서 사고가 끊이지 않는 데다 무단방치 문제까지 겹쳐 지자체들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보행자의 길을 막거나 사고의 위험이 높은 곳에 무단 방치된 개인형 이동장치에 대해서 즉시 견인 조치하거나 과태료를 부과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서울특별시 정차 주차 위반 차량 견인 등에 관한 조례를 일부 개정해 개인형 이동장치의 사만 원의 견인료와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삼십 분당 칠백 원의 보관료를 부과하겠다는 겁니다.
사고 발생 우려가 큰 기기 방치 금지 구역을 다섯 개를 설정을 해서 이 지역, 이, 시, 이 공간에 대해서는 방치 시 바로 즉시 견인하겠다는 생각입니다.
즉시 견인 조치되는 구역은 차도, 지하철역 진출입로, 버스 정류소와 택시 승강장 십 미터 이내 구역과 점자블록 그리고 횡단보도 진입 구간입니다. 이를 제외한 일반 보도의 경우도 대여업체가 세 시간 안에 옮기지 않으면 견인됩니다. 방치된 개인형 이동장치에 대한 견인과 과태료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은 어떨까?
찬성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래야 단속이 좀 되니까 어, 질서가 좀 잡히잖아요. 그렇게 되면.
과태료까지는 조금 심한, <laughs> 조금 너무 많이 간 것 같아요. 견인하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도, 거, 도로에 방해가 되니까.
견인료가 부과되면 관리 부담이 더 커지는 개인형 이동장치 업체로서는 일반 보도의 세 시간 내 조치까지는 동의하지만 즉시 견인에 대해서는 협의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견인을 하게 되면은 견인을 하는데 이동하는 비용, 거기서 이제 보관하는 비용, 이런 것에 따른 행정적, 재정적 비용이 막대하게 소요되기 때문에 그 이제 다섯 개 금지 구역에 대해서는 오히려 이제 그것을 재배치만 하게 되면은.
오늘 논의된 개정 조례안은 오는 십구 일부터 열리는 시의회 임시회 상정되어 심의될 예정입니다. 티비에스 정선미입니다.